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오늘은 구글의 실적 발표가 떴으며 지금 aftermarket 기준으로 이렇게 7% 넘는 훌륭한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구글의 실적 발표에 앞서서 매수를 하신 멤버십 및 수강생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구글의 2021년 4분기 실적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출액입니다. 구글은 2021년 4분기 매출액에서 75.3 billion 달러를 기록해주면서 지난해 동분기 대비 이렇게 32%라는 높은 성장률을 보여주었고요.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의 컨센서스인 71.83 billion 달러 또한 거뜬히 넘겨주었습니다. 어느 정도가 높은 성장률인 거냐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20% 넘는 성장률을 보여줄 때 높은 성장률을 보여줬다고 말합니다. 특히 대기업일수록 더더욱 그러겠습니다. 이제는 EPS가 되겠는데요. EPS의 경우는 30.69달러를 기록해 주면서 지난해 동분기 대비 37% 성장해 주었고요. 애널리스트의 컨센서스였던 27.28달러 또한 넘어주었습니다. 단순히 분기별 대비해서 실적이 좋은 것만도 아니었습니다. 2021년 1분기부터 4분기까지 모든 실적이 나온 지금 연도별끼리도 대비해서 성장률을 볼 수 있었는데요. 구글은 2021년 총 매출액 257 billion 달러를 기록해 주면서 2020년 총 매출액 대비해서 41%라는 엄청난 성장률을 보여주었고요. 순이익의 경우는 112.20달러를 기록하면서 자그마치 91%라는 엄청난 성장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구글의 실적 발표 후 주가의 상승을 부추긴 건 실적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구글은 stock split을 발표했습니다. Stock split은 주식을 나누는 것으로 구글의 경우 24-1, 즉 하나의 주식을 20등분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펀더멘탈적으로 봤을 때 기업의 가치는 동일합니다만 테슬라가 stock split을 할 때 많은 상승을 여러 번 펼쳐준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렇게 주식을 쪼개서 사람들로 하여금 구글 주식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는 것은 주가에 있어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이슈 외에도 제가 FAANG 기업 중에서 구글과 페이스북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은 구글 실적 발표가 되었으니 구글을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지난 10년 동안 구글의 매출액 그리고 free cash flow의 흐름을 살펴보면은 이렇게 좋은 상승률을 보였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구글의 매출액은 지난 10년 동안 19%, 그리고 free cash flow는 18%라는 훌륭한 성장률을 보여줘 왔죠. 그러면은 제 구독자님들께서 물어봐 주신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애플과 함께 비교해 보도록 할 텐데요. 연평균 성장률을 봤을 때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의 경우는 좀 구글보다는 떨어지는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경우는 9.73%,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의 free cash flow는 8.21%를 기록해 주었고요. 애플의 매출액은 10.27%, 그리고 애플의 free cash flow는 8.61%로 구글의 매출액과 free cash flow의 성장률이 확연히 더 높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과거들의 데이터만 구글의 성장률이 높다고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애널리스트에 의해서 예측된 미래 매출 성장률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구글의 매출 성장률은 앞으로 2022년부터 2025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이 낮아봐야 16%, 높으면 18%인 반면 마이크로소프트는 12%에서 13% 정도이고요. 애플은 3%에서 4.7% 정도 성장해 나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가운데 Price Free Cash Flow의 multiple을 보면은 여기 갈색이 구글이고 핑크색이 애플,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자주색인데요. 구글의 Price Free Cash Flow의 multiple이 1월 31일 기준 26.094로 애플보다 아주 살짝 높고요. 마이크로소프트보다 많이 낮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PS multiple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는 구글이 핑크, 애플이 갈색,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자주색인데요. 구글의 PS 멀티플은 7.162로 애플보다는 살짝 높은 반면 마이크로소프트보다는 많이 낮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연평균 매출 성장률 그리고 앞으로의 매출 성장률은 구글이 제일 높은데 오히려 구글은 애플보다는 아주 살짝 높은 multiple을 받고 있을 뿐 마이크로소프트보다는 확연히 저평가를 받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PE 멀티플에서는 구글이 제일 저평가를 보여주고 있었죠. 오늘은 이렇게 구글에 대한 분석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참고로 구글과 비슷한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 기업이 바로 페이스북과 디지털 터빈인데요. 구글, 페이스북 그리고 디지털 터빈 모두 일반적으로 광고를 통해서 매출을 내곤 하는데 물론 구글은 클라우드 또한 빼놓을 수 없겠죠. 어쨌든 구글의 실적이 좋았기에 페이스북 그리고 디지털 터빈 또한 괜찮은 실적을 보여주진 않을까 생각합니다. 페이스북의 지금 현재 multiple은 22.48로 아래와 같은 성장률만 유지해준다면 최소 25% 이상의 수익률을 거둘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APPS 또한 상장을 했던 날부터 지금까지 보여준 평균 PS 멀티플은 4.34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PS multiple 2.99는 APPS가 저평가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멤버십 라이브가 있는 날이니 또 어떠한 종목이 오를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See you later.